안녕하십니까. 저는 고려21 행정사 사무소의 임현 행정사입니다. 오늘은 군인이 징계처분 및 징계부가금 부과처분을 받았을 때 그 불이익에 대해서 구제를 받을 수 있는 권리구제수단 방법에 대해서 언론 보도된 사실관계를 바탕으로 그 쟁점 중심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의 끝부분에는 관련된 영상이 연결되어 있으므로 필요시에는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먼저 제목을 보시면 3,000원짜리 군용 고추장 지인에게 준 해병 중령 징계 취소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내용을 계속 보시겠습니다. 서해 최북단 백령도 해병대에서 대대장으로 근무하던 A 중령은 2022년 8월 부식 창고를 순찰하다가 유통기한이 임박한 군용 고추장 두 상자를 발견했다. 이 고추장은 식사 때 병사들이 밥에 비벼 먹거나 반찬을 찍어 먹도록 배식이 되어왔다. A 중령은 보급 담당 부사관에게 유통기한을 넘기기 전에 병사들이 고추장을 먹을 수 있게 배식대에 내놓으라고 지시했다. 그러나 보름가량 뒤 A 중령은 부대 식당 배식대에 놓인 고추장 7통이 유통기한을 넘긴 사실을 알게 됐고 주임원사에게 모두 폐기하라고 지시했다. 그러나 그동안 상급부대에서 식중독 예방을 강조하는 공문을 여러 차례 보낸 기억이 났기 때문이다. 다만 A 중령은 아직 뚜껑을 따지 않은 고추장은 버리기 아까우니 내가 먹겠다며 무게 1.5kg짜리 두 통을 자신의 독신자 숙소로 가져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A 중령은 당시 해병대 대대장으로 이제 지휘관이었습니다. 지휘관이었고 그때 유통기한이 임박한 군용고추장 두 상자를 발견을 했는데 이 군용고추장은 병사들이 식사할 때 사용하도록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통기한이 임박했기 때문에 이 유통기한이 임박한 고추장에 대해서 전부 다 넘기기 전에, 유통기한이 경과하기 전에 이거를 전부 다 소비할 수 있도록 배식대에 놓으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이후에 한 보름 정도 지나서 봤더니 그 중에서 이미 유통기한이 지난 고추장을 발견하게 됐는데 고추장 7통이 유통기한이 지나버렸기 때문에 이거는 폐기하라. 왜냐하면 식중독 예방 차원에서 폐기하라 라고 한 겁니다. 그런데 이 고추장 7통 중에서 아직 뚜껑을 따지 않은, 뚜껑이 개봉되어 있지 않은 고추장은 아까우니까 내가 먹겠다 라고 하면서 고추장 무게 1.5kg짜리 두 통을 이제 자신 숙소로 가져갔습니다.
자신의 숙소로 이제 반출이 된 것이죠. 그래서 이 두 통을 가지고 가서 이제 혼자서는 다 먹지 못하니까 그 중에서 이제 고추장 한 통은 평소 알고 지내던 음식점 사장한테 먹으라고 건넸습니다. 그래서 이 A 중령은 지휘관이면서 유통기한이 이미 경과했지만 뚜껑을 따지 않은 두 통을 자신의 독신자 숙소로 반출을 했고, 하나는 소비한 걸로 보이고 하나는 평소에 알고 있었던 음식점 사장에게 이제 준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A 중령이 군용 고추장 두 통을 외부에 반출한 사실이 뒤늦게 드러났고, 군인 징계위원회 의견에 따라 해병대 6여단장은 지난해 4월 청렴 의무 위반으로 그에게 견책 징계와 함께 징계금 6천 원을 부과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고추장, 군용 고추장 두 통이 반출이 됐고, 하나는 본인이 소비를 한 걸로 보이고 하나는 평소 알던 음식점 사장한테 줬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청렴 의무 위반이지 않느냐라고 하면서 이거를 징계 사유로 삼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징계위원회 의결한 바에 따라서 이거는 이제 징계 사유가 존재한다라고 본 것입니다. 청렴 의무 위반, 징계 사유가 존재한다라고 보았고, 그 징계 사유의 그 정도, 그러니까 비위의 정도, 의무 위반의 정도는 비교적 비위의 정도가 가볍고 경과실이다라고 하면서 견책 처분을 이제 한 것입니다. 가장 가벼운 징계에 속하는 견책 처분을 하면서 동시에 징계금 6천 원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이 바로 징계부과금입니다. 징계부과금 부과처분입니다. 그래서 징계 처분을 함에 있어서 징계 사유가 존재해야만 하는데, 그러한 징계 사유가 금전이나 재산상 이득을 취하기 위한 것이다 라고 하게 되면 징계 부과금 처분을 반드시 해야만 합니다. 징계 부과금 처분을. 그리고 이 징계 부과금 처분을, 징계 부과금 부과 처분을 함에 있어서는 그 비위의 정도라든지 그 뭐 중과실이냐 경과실이냐 과실의 정도에 따라서 그 징계 부과금의 정도를 이제 결정하게 되는데, 이것은 이제 최대 5배입니다. 5배 이내에서 징계 부과금 부과 처분을 하도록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징계위원회에서는 이 두 통에 대해서 반출을 했기 때문에 이 자체는 금전이 아니고 금전으로 이제 환산한 금액을, 금전으로 환산한 금액을 이제 징계 부과금 으로 환산해가지고 징계 부과금 부과 처분을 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징계위원회의 의결을 거쳐서 징계 처분한 실제 내용은 이제 징계 부과금은 6,000원으로 결정해가지고 부과 처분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A 중령에 대해서는 견책 처분 그리고 징계 부과금 6,000원 처분을 이제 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A 중령은 이러한 징계 및 징계 부과금 부과 처분에 대해서 불복해서 먼저 항고를 해야 됩니다. 항고심사위원회에 항고를 거쳐야만 되고 그에 대해서 불복할 경우에는 행정소송 1심, 2심, 3심 대법원까지 이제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A 중령은 이와 같은 징계 및 징계 부과금 처분에 징계 부과금 부과 처분에 불복해가지고 해병대 사령부에 이제 항고를 했습니다. 항고를 했지만 기각이 되었고 6여단장을 상대로 행정소송을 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항고를 반드시 해야만 됩니다. 이것은 이제 필요적 행정심판 전체주의에 적용을 받기 때문에 항고를 거치지 않고 그냥 바로 법원 소송으로 갈 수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A 중령의 입장에서는 항고심사 결과 구제가 돼버리면 이것은 이제 확정적으로 구제를 받아서 그 징계권자가 그 항고심사 결과에 불복해가지고 나는 행정소송하겠다 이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A 중령이 항고심사 결과 구제가 돼버리면 확정적으로 구제를 받는 것이기 때문에 A 중령의 입장에서는 항고심사 결과 구제를 받는 것이 가장 이제 뭐 합리적이고 가장 빠르고 가장 확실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항고를 먼저 해야만 된다. 그렇지만 본 사안의 경우는 A 중령은 항고 심사 결과 기각이 됐습니다. 기각이 됐기 때문에 이제 그 행정소송을 이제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는 행정소송에서 유통기한이 지난 일부 고추장을 폐기하면서 그중 두 통을 숙소로 가져와 먹었고 혼자서는 다 먹지 못할 것 같아 한 통을 지인에게 아무런 대가 없이 전달했다며 징계 사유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주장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법원도 이것은 이제 원고인이 이제 A 중령이 이렇게 주장을 했고, 법원에서는 뭐라고 판단했냐면, 법원도 고추장 두 통을 외부로 반출한 행위, 고추장 두 통을 외부로 반출한 행위는 징계할 정도의 의무 위반은 아니라고 판단했다.
인천지법 행정 1-1부는 A 중령이 해병대 6여단장을 상대로 낸 견책처분 취소 소송에서 원고 승소 판결했다고 15일 밝혔다. 그러니까 법원에서는 이거에 대해서는 징계 사유로 삼지 않은 겁니다. 의무 위반은 맞지만 이 의무 위반의 정도가 과연 징계로 삼을 만한 정도이냐라는 것이죠. 징계로 삼을 만한 정도이냐. 물론 이제 항고심사위원회에서까지도 이거에 대해서는 이제 징계 사유가 존재하고 그러하기 때문에 가장 낮은 수준이라고 하지만 징계, 견책 처분을 이렇게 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에 따라서 재산상의 이득을 받았기 때문에 그 경과실이고 비위의 정도가 약하다는 이유로 그 1배에서 2배 정도까지의 징계 부과금 부과 처분을 이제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그 1배를 한 거죠. 왜냐하면 징계 부과금이 6천 원이고 그 반출된 것은 이제 고추장 두 통이기 때문에 고추장 군용 고추장 두 통이기 때문에 3,000원씩 이렇게 해가지고 그 이제 뒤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가격이 원래 3,000원이거든요. 3,000원인데 두 통이니까 6,000원이기 때문에 징계 부과금을 그대로 이제 1배 부과금 처분을 한 겁니다. 네, 재판부는 1.5kg짜리 고추장 한 통 가격은 3,000원이다 라는 겁니다. 이마저도 새 제품 가격 기준이고 유통기한이 지난 고추장은 실제 재산가치가 전혀 없다고 판단했다. 그래서 이 실물은 있지만 이 실물이라고 하는 요 고추장 한 통은 유통기한이 이미 지나버렸기 때문에 실제 재산가치가 전혀 없다라고 법원 재판부에서는 이제 판단을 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러면서 A 중령은 대대장으로서 유통기한이 지난 고추장을 어떻게 처리할지 결정할 권한을 가지고 있었다. 예, 어떻게 처리할 거냐, 이거를 정당한 권한을 가지고 있었다. 외부 반출이 바람직했다고 할 수는 없지만 사회 통념상 용인하지 못할 행위도 아니다라고 덧붙였다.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최초의 그 징계위원회에서는 이거는 징계 사유가 존재한다. 그리고 징계 사유는 뭐냐? 청렴 의무 위반이다 라고 하면서, 그렇지만 이 경과실이고 비위의 정도가 약하다라고 하면서 가장 낮은 견책 처분을 했고, 그렇지만 여기서는 이제 견책 처분을 하면서 징계 사유가 있다라고 봤기 때문에 그에 해당하는 재산상 이득을 이득에 해당하는 징계 부과금 1배에서 2배 중에서 1배를 그 부과 처분을 한 겁니다. 징계 부과금 6,000원 처분. 왜냐하면 고추장 한 통이 3,000원이었기 때문에 두 통이니까. 그래서 6,000원을 부과를 해서 징계 사유가 존재한다라고 판단을 한 겁니다. 그리고 이에 불복해서 항고심사를 청구했는데 이 항고심사위원회에서도 징계 사유가 존재한다라고 해서 견책 처분은 적법하다라고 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기각이 된 겁니다. 그래서 A 중령은 이 항고 심사 결과에 대해서 그 다음에 불복을 하고자 해서 법원에 행정소송을 제기한 겁니다. 그랬더니 법원의 재판부, 법원에서는 뭐라고 했냐면 이거는 바람직하진 않지만 외부 반출이 바람직하진 않지만 이거 자체가 뭐 그 소송, 예, 그러니까 징계할 정도 의무 위반은 아니다. 그러니까 징계 사유는 아니다라는 얘기입니다. 바람직하지도 않고 하지만 의무 위반도 맞지만 징계할 정도는 아니다. 그래서 징계 처분을 취소한다라고 판결을 한 것입니다. 물론 여기서는 이제 더 이상 언급은 안 돼 있지만 또 피고가 또 항소하면 뭐 2심 가는 것이고 또 대법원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소송 단계에서는 원고와 피고 전부에게 항소 및 상고권이 인정이 되기 때문에 이것이 확정됐는지 여부는 이제 모르겠지만 지금 적어도 이 1심 판결에서는 원고인 A 중령이 이제 승소한 것이죠. 그래서 A 중령에 대한 견책 처분 및 징계 부과금 6,000원 처분, 부과 처분은 이제 취소하라 이렇게 된 것이고요. 예, 그래서 물론 이제 이 A 중령 입장에서는 이제 그 항고심에서, 예, 항고해서 항고심사위원회에서 구제를 받아버렸다면 가장 좋았을 텐데 어떻든 거기서는 기각이 됐기 때문에 기각이 돼가지고 그에 대해서 행정소송을 이제 한 결과 승소 판결을 받았다는 그런 내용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징계 처분 및 징계 부과금 부과 처분에 대한 불복 구제 수단 방법에 대해서 언론 보도된 내용을 토대로 해서 살펴봤습니다. 네, 오늘 영상의 내용이 질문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그러면 대댓글이나 별도의 영상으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